앞에 보이는 이 주차 타워가 주차장 용지에 주차 타워를 지은 거예요. 이렇게 주차장 용지는 주차 전용 건축물을 신축할 수 있는 용지로 건물 전체 면적의 칠십 퍼센트는 주차장으로 사용을 해야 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근린생활시설, 운동시설, 업무시설, 자동차 관련 시설로 복합적으로 건축할 수 있는 용지를 주차장 용지라고 합니다. 주로 일 층이나 저층부에 상가를 넣고 상층부에 주차 전용 시설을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업용지, 근린생활시설 용지에 비해서 상가를 적게 넣기 때문에 같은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가격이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 이런 주차장 건물은 오, 육, 칠 층 이런 상층부에는 주차시설을 넣기 때문에 건축비가 적게 들고요. 보통 저층에만 상가를 넣기 때문에 분양 시 투자 비용을 빠르게 회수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주차를 하게 되면 주차장이 꽉 차 있거든요. 주차장 사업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DT점, 베이커리 카페, 그리고 세차장, 제 영상에 세차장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중형, 대형 마트, 스크린 골프장, 그리고 중고차, 카셰어 등이 보통 주차장 용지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다만 이런 주차장 용지가 무조건 좋은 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아무래도 상업이나 근린생활시설 용지에 비해서 주차장 용지는 입지가 약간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분양하는데도 조금 어려울 수 있고요. 이런 주차장을 임대나 매각하는 것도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좋은 입지, 수요가 있는 곳에 주차장 용지를 잘 선별해야 됩니다. 또한 지역별로 지구단위 계획이 잘 체크해서 세차장이 들어가는지 아니면 전용 주차장으로 쓰는 건지, 또 지구별로 건폐율, 용적률이 다르기 때문에 지구단위 계획을 잘 살펴보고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런 주차장 건물에 상가를 조금 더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여기에 지하를 일 층, 이 층을 판다고 하면 건물 연면적이 더 커지잖아요. 그 중에 삼십 퍼센트를 근생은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하를 판다고 하면 상가를 조금 더 넣을 수 있잖아요. 자, 요즘에 공사비가 많이 비싸잖아요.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을 파는 가격과 상가를 파는 가격 중에 더 좋은 것을 선택하시면 건물을 더 크게 그리고 상가를 더 많이 넣을 수 있는 점도 있습니다. 단 지구단위 계획에 지하를 못 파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정확하게 엘에이치 공고문과 지구단위 계획에 지하는 사용할 수 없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그 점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택지는 아주 매력적인 상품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전체 카탈로그에 자세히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것이 택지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